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에너지 1등급 직냉식 냉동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25박스 직냉식 냉동 냉장고, 30박스 직냉식 냉동 냉장고, 45박스 직냉식 냉동 냉장고, 65박스 직냉식 냉동 냉장고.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메탈 올스텐 냉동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25박스 메탈 올스텐 냉동 냉장고, 30박스 메탈 올스텐 냉동 냉장고, 35박스 메탈 올스텐 냉동 냉장고, 45박스 메탈 올스텐 냉동 냉장고, 55박스 메탈 올스텐 냉동 냉장고, 65박스 메탈 올스텐 냉동 냉장고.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메탈 올스텐 유리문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25박스 메탈 올스텐 유리문 냉장고, 30박스 메탈 올스텐 유리문 냉장고, 45박스 메탈 올스텐 유리문 냉장고, 65박스 메탈 올스텐 유리문 냉장고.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보냉테이블 냉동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보냉테이블 903자, 보냉테이블 1204자, 보냉테이블 1505자, 보냉테이블 1806자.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보냉테이블 유리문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보냉테이블 1204자, 보냉테이블 1505자, 보냉테이블 1806자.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올스텐 유리문 정육숙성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25박스 올스텐 유리문 정육숙성고, 30박스 올스텐 유리문 정육숙성고, 45박스 올스텐 유리문 정육숙성고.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올스텐 정육숙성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25박스 직냉식 올스텐 정육숙성고, 30박스 직냉식 올스텐 정육숙성고, 45박스 직냉식 올스텐 정육숙성고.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참버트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참버트 903자, 참버트 1204자, 참버트 1505자, 참버트 1806자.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참버트 유리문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참버트 1204자, 참버트 1505자, 참버트 1806자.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찬버트 테이블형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찬버트 903자, 찬버트 1204자, 찬버트 1505자, 찬버트 1806자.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토핑 테이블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토핑 테이블 1204자, 토핑 테이블 1505자, 토핑 테이블 1806자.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어우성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우성의 직냉식 김밥 테이블 냉장고의 종류를 소개합니다. 김밥 테이블 1204자, 김밥 테이블 1505자, 김밥 테이블 1806자. 감사합니다. 이상 캐리어우성이었습니다.